아, 넘겼어요.
아, 받았습니다.
오. 아, 진짜 몸을 던지면서
과연 이 랠리의 끝은 누가?
이겨야죠.
네.
때려!
그죠? 2023년 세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덴마크 코펜하겐 로얄 아레나 경기로 남자복식 결승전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경기장이 너무 일방적인 응원으로 사실 그 부분이 너무 걱정이 됐습니다.
네, 아, 어쩔 수가 없죠.
사실은 이제 서승재 선수의 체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회복이 됐는지가 주 관건이었었죠. 이 하루에 이 두 경기 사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서비스가 좀 짧아가지고 네.
지금 보면은 라스무센 선수가 파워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초반에 서승재 선수랑 강민혁 선수가 약간 당황을 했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조합으로 경기를 치른 적이 없기 때문에 약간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초반에 약간 점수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지금처럼 계속 중간에서 계속 드라이브 싸움에서 밀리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았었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저런 게 아무리 홈팀이라지만 왜 우리 편 선수를 보고 왜 이런,
약간 이런 제스처가 유럽 선수들이 약간 오버적인 그런 상대를 놀리는 듯한 그런 행동들을 좀 많이 하긴 해요.
그죠? 그죠? 그래서 한 방 맞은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코스 활용을 상당히 잘해요. 아, 여기서 맞아요.
아우!
서승재 선수가 몸을 날렸기 때문에 이 아웃 포인트를 얻어냈어요.
1세트 게임 포인트입니다. 네트 맞고 넘어오면서 1세트는 덴마크 선수, 덴마크 팀에게 돌아갔습니다.
아, 네.
네. 1세트 불안불안했습니다. 이렇게 지켜보는 그 시간에 새벽에. 네.
아, 맞아요. 첫 번째 경기를 조금 가볍게 내주다 보니까 사실 두 번째 경기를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라는 이제 압박감이 오죠. 이렇게 네트 싸움에서 밀리지 말아야 돼요. 잘 떨어뜨려 주면서
네, 빈 곳으로 정확하게 갔습니다.
드라이브 싸움 밀리지 않고 있고, 지금도 이제 전위에서 강민혁 선수가 바로 치고 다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공격으로 전환이 된 거거든요. 수비 좋았고,
아, 미친 수비, 질식 수비입니다. 질식 수비.
지금 치고 들어갔을 때 강민혁 선수가, 서승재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서 붙어주고 강민혁 선수가 바로 백업 해주면서 뒤에 커버를 잘해줬어요.
네. 1세트와는 다르게 2세트는 한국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5대2.
네, 계속 공격 포지션을 계속 잘 지키고 있죠. 바로 또 들어가주고, 수비 좋아요. 지금도 놓고 들어가 주죠. 여기에서 이제 놓고 들어간 다음에 공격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이거 잘했지만 지금처럼 강민혁 선수 수비를 하다가 딱 들어가주면서 앞으로 붙어주고 공격을 다시 만들어내는, 계속해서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공격 찬스가 또 나오는 거거든요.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번 랠리는 사실 잘해준 랠리예요. 잘 뜯었죠. 네.
서승재 강민혁 선수는 누가 조금 더 수비가 강하고 누가 공격이 조금 더 강하고 이런 게 해설위원이 저 관계자분들에게는 좀 보이는 게 있습니까?
강민혁 선수가 전위 플레이가 좋다고 했잖아요. 이제 서승재 선수는 공격적인 플레이가 후위에서 또 해주고 있고, 수비적인 거는 두 선수 다 그래도 잘해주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서승재 선수가 전위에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강민혁 선수도 후위에서 그만큼의 공격이나 반스매싱이나 또 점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두 선수가 거의 다 올라운드 플레이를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네.
까다롭고 빈 곳이 없고 허점이 없고.
네. 약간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좀 많이 두 번째 경기는 해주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게 아쉬운 부분인데 서승재 선수가 들어갔을 때 강민혁 선수가 이제 후위에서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빡 빠지는 공들, 그런 공들 조금 놓치는 부분이 좀 많아요. 전위 플레이는 사실 되게 빠지는 공들을 잘 보는데 사실 워낙 그래도 이런 공들은 내줘도 돼요. <laughs> 워낙 수비가 상대가 좋았던 거거든요.
네, 8대7 한 점 차로 쫓아왔습니다.
잘 봐요. 지금 빠져나가는 공들도 아웃 컨택을 잘해주고 있어요. 이거 예술이에요 지금.
오! 몇 년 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몇 년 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볼에 대한 센스예요. 그 순간적인 크로스는 그냥 정말 서서 모두가 다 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랠리에서 정말 헤어핀이 두 선수가 정말 네트를 타고 스핀을 땅 넘겼는데 강민혁 선수가 헤어핀 정말 잘했거든요. 아스트롭 선수가 역회전을 또 줬는데 그 순간 정말 바로 대각선 크로스, 네트에 뜨지도 않고, 이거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피난 훈련이 있어야만 가능한 거겠죠?
네. 이런 거, 이런 제스처.
이렇게 네네네.
좀 얄밉죠.
뭔가, 네.
네. 그게 약간 신경전이죠, 사실.
이러면서 점수가 추격을 허용했고 14대 12가 됐습니다.
네.
잘 버텨줬어요, 지금. 이 공격에서 조그만 수비가 되고 공격 전환을 바로 이제 시켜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자, 여기서 수비 잘해주고 있고, 그쵸. 치고 들어가면서, 그쵸. 자, 지금 여기서 다시 공격을 전환시키고, 공격 전환 정말 잘해줬잖아요. 지금 이제 결승까지 올 정도의 레벨이면 계속 공격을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서승재 선수가 계속 공을 우리가 올리다 보니까 바로 또 붙여주는 그 타이밍에 또 가져줬고, 근데 찬스라고 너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건 바로 때려야겠다. 공이 딱 오다 보니까 삐껴 맞았죠.
네.
네, 나가긴 했지만 되게 잘했던 랠리였습니다.
이래서 동점을 허용을 했고, 여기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이런 공격. 네.
이렇게 돼서 15대 14로
네. 아까 한번 실수를 하고 나서 약간 서승재 선수가 와르르 좀 무너지더라고요. 가벼운 실수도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파트너 또 강민혁 선수가 또 잘 지켜줍니다.
잘 지켜준 결과가 이제 나옵니다. 15대 15에서
네. 네. 아, 네. 잘 떨어뜨려주고 공격 살아나죠. 복식은 어쩔 수가 없어요. 공격이에요.
15대 15에서 마치 어디 가방 속에 넣어놨던 이런 에너지를 다시 꺼내서 장착을 해가지고 하는 것처럼 점수를 갑자기 확 올리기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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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강민혁 선수가 공격적으로 갑자기 딱 부스터를 올려줬거든요.
진짜 저 소름 돋았어요.
이 타이밍에 또 올려주다 보니까 또 서승재 선수도 약간 흔들렸던 이 템포를 또 끌어올리고, 이게 사실 호흡이거든요. 한 선수가 무너졌을 때 같이 무너져버리면 와르르 무너져요, 이 복식은.
15대 15였는데 21대 15로 2세트를 끝내버렸습니다.
바로.
다시 이제 세트 스코어 1대 1이 됐습니다.
그쵸. 아, 이거는 대각선 선택이다 보니까 좀,
오! 서승재 선수의 체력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smashing은 정말 라인을 타고 그 스피드를 제대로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라스무센 선수도 손을 대지 못했어요, 지금.
아마 손 댔으면 저 겉에가 끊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아, 여기서 잘 꺾어줬고. 아, 네, 잘 꺾어줬어요.
아, 넘겼어요.
아, 받았습니다.
오. 아, 진짜 몸을 던지면서
과연 이 랠리의 끝은 누가?
이겨야죠.
네.
때려!
그죠?
강민혁 선수도 smashing이 정말 좋아요. 그쵸?
떨어질 생각이 없어요. 그냥 쭉 올라가가지고 내리 꽂았습니다.
초반에 정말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진짜.
아, 왜 갑자기 이렇게 수비를 잘하죠? 아, 이게 우연히 맞았는데 그게 들어가 버렸어요. 가끔 이런 거 있거든요.
네, 있어요.
동호인 하다 보면 눈 감고 이렇게 했는데, 그죠?
동호인들. 그냥 이렇게 푸싱했는데 얼떨결에. 초반에는 정말 치열했어요. 지금 한 점 한 점 계속해서 따라오고 있고, 그래도 초반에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리드를 잘 해주고 있죠.
네.
자, 여기서부터 벌려줘야 됩니다. 네트에서 안 뜨고 계속해서, 네,
아, 김현수. 네, 이러면서 3세트 11점을 먼저 저희가 이제 올라갔습니다.
가져가죠.
네.
네. 네트에서 안 뜨게끔 잘 넘겨주고 붙여주다 보니까, 네, 덴마크 선수도 공격을 드라이브로 치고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지금 붙여주고 있어요. 아, 네.
아니, 서승재 선수는 한 게임 하고 왔는데 덴마크 선수 수비수가 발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드롭이 지금 성공됐습니다.
네. 워낙 smashing이 빠르다 보니까 여기서 흔들기만 해도 그래서 그쵸, 이게 smashing 때리겠지?
뒤로 이렇게 밀리는 순간 못 받는 거죠.
하고 이렇게 못 받는 거죠.
한 점 차까지 또 쫓아 추격을 허용했습니다. 네, 그러나 다시 13대 12. 이게 이렇게 보면 실점은 하지만 연속 실점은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와. 네, 지금 뺏기진 않거든요, 리드를. 지금 두 선수가 같이 양쪽으로 점프를 하고 있잖아요.
15대 12. 네.
서승재 선수도 공이 안 와도 그 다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간에. 이 센스. 정말 센스 있죠.
세게 칠 것 같이 했지만 살짝 톡 선수까지 무너뜨리고.
자, 지금 정말 이 경기가 지금 계속해서 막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데 급해질 수 있거든요, 사실. 급하게 막 smashing 때리고 막 푸싱 때리고 할 수 있는데 강민혁 선수 정말 여기서 딱 한 박자 죽이면서 앞에 딱 붙인 거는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아, 잘 떨어뜨렸어요.
아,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막,
어떻게 수비가 올라와도 다 공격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막 치고 막 드라이브 한다고 해서 좋은 플레이가 아니에요. 푸싱 때리고 들어올 걸 생각하고 뒤에 있는데 툭 떨어져요. 그럼 앞에 다시 딱 했을 때 다시 빵 때리고. 그러니까 이 강약 조절을 앞에서 강민혁 선수가 막 흔들어주고 서승재가 올라왔을 때 빵 때리고 이러니까 이건 뭐 수비가 다 흔들리죠, 지금. 네.
그리고 여기에 아주 운 좋게 네트를 맞고 또 상대편 코트에 떨어져서 19대 15가 되면서 거의 이제 승기를 잡은.
이게 코스 좋았는데.
19대 16. 아니.
이 점수 때 정말 정말 긴장돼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20점이 갔고, 네, 챔피언 포인트 1점이 남아 있습니다.
챔피언 포인트. 네.
네. 어떤 선수가 마무리를 지을지. 네.
이야, 바로 달려가요, 바로. 아, 진짜 서승재 선수, 강민혁 선수 진짜. 그래도 덴마크 선수들 막 게임 뛸 때는 다 막 약도 올리고 막 약간 이랬는데 딱 경기 끝나니까 정말 신사답게 서로 포옹해주고 이런 게 멋있는 거거든요. 이제 김학균 감독님과 또 한동성 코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도 또 많이 잡혔잖아요. 앞에서 혼합복식 우승했고 여자 단식도 우승했고 마지막 남자 복식.
대한민국 선수들은 바로 훈련장으로 가서 또 이 다음 대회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정말 부상 조심해야 되고 그 컨디션 조절 잘해야 되는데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기록이라는 게 정말 9년, 20년 역사적인 기록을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또 서승재 선수 2관왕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세계선수권대회 챔피언 된 거 너무 축하하고 혹시 소감 잠깐만 말해줄 수 있어?
네, 감사합니다. 일단 결승전 끝나고 나서는 조금 실감이 안 났던 것도 사실이고 확실히 한국 들어오자마자 이제 공항에서 많은 기자분들이랑 팀에서도 와주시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반겨주시고 환영해주셔가지고 세계선수권 금메달이 크긴 크구나라고 <laughs> 실감하게 되고 상상만 했던 자리가 뭔가 현실로 돼서 좀 실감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이 이야기만 듣는데 내가 소름이 돋는다, 야.
<laughs>
행복했을 것 같아, 진짜. 이제 또 바로 또 중국 오픈이 또 있잖아.
네.
바로 내일서부터 바로 훈련을 하는 거야?
내일까지는 일단 좀 몸에 맞춰서 조금 회복하는 시간 가지고 필요하면은 개인적으로 내일까지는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훈련.
저는 정말 그 캐스터의 마지막 질문이 너무 웃겼습니다. 덴마크 국민들에게 실망을 줬다고.
아, 맞아요. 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희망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또 그 질문에 또 당황하지 않고 나의 커리어를 잘 만들었고 나는 너무 지금 행복합니다라고 <laughs> 답변을 해줘가지고 속이 시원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냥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 잘했어요.
<laughs>
그 덴마크 선수들이 이제 홈 경기의 이점으로 조금 사실 세레머니라던가 뭐 이런 모습들을 많이 경기 중에 좀 보였던 것 같은데 얄밉지 않았나요?
네. 네.
유럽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이 조금 제스처나 이런 리액션이 좀 과한 건 알고 있었고, 또 덴마크 홈이다 보니까 많은 관중들이 옆에서 응원하면서 그 선수들이 좀 더 다양하게 심리적으로 공격을 걸어올 걸 알고 들어갔긴 했거든요. 그렇게 많은 관중들이랑 경기한 거는 처음이다 보니까 당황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때부터는 방법을 찾고 집중하는 거에 좀 더 노력하다 보니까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루에 3번 애국가가 들리고 그 마지막을 장식해 주셨는데
애국가 울릴 때 애국가 안 부르더라고요.
관중들 기에 눌렸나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입이 잘 안 떨어지고 그냥 태극기만 쳐다보면서 생각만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생각하면.
여지껏 운동해왔던 것도 좀 주마등처럼 스쳐가고 앞으로 해야 될 것도 생각이 들면서 뭔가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좀 교차했던 것 같아요.
저희 장기린 그때 인터뷰한 거 혹시 유튜브 보셨나요? <laughs> 아, 봤어요?
네, 봤어요. 네.
아, 근데 그 세레모니 왜 안 해주셨어요? <laughs>
그 당시에는 저는 진짜 큰 덴마크 응원 목소리도 솔직히 다 안 들릴 정도로 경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생각했던 것들 하나도 못했단 말이죠.
네. 아, 네. 네. 그쵸, 그쵸. 네, 농담이긴 한데.
그냥 그 당시에 나오는 본능에 맡겼습니다.
<laughs> 아, 정말, 정말 야수 같은 세레모니 너무 멋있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그 순간을 기록해줘서 정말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장기린 구독!
좋아요.